오늘 청개비 꼬랑지도 잘라먹고 웜도 꼬랑지만 살짝 당기고 가는 애들이 많아서 일단 청개비는 평소보다 좀 길이를 짧게 쓰고 있습니다. 이게 물에 들어가서 몇 번 애들이 당겼다 놓으면 길이가 더 늘어나요. 그 감안해서 중간중간 조정해주면 숏 바이트를 조금 줄일 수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삼천포지킴이 300입니다. 자, 오늘 1월 21일 화요일입니다. 물때는 오늘 14물, 물이 많이 안 가네요. 고저차가 한 1.2에서 1.3 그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오늘 7시 30분이 간조 타임이기 때문에 아마 한 8시는 좀 넘어야 어느 포인트로 들어가든 볼락 입질이 좀 시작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고요. 앞전에 좀 남해 미조권 가서 손맛을 봐서 오늘은 너무 위험하게 좀 테트라를 타기보다는 일단 장포 쪽부터 시작해서 천천히 훑으면서 뭐 볼락 속을 하나 파면 거기서 조금 집중을 할 것이고, 그게 아니면 남해 미조까지 한번 들어가는 스케줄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오늘은 출발이 좀 빨라서 아직 해가 중천에 떠 있습니다. 아마 장포쯤 가면 해가 거의 뭐 질랑말랑하는 그런 단계가 아닐까 싶네요. 자, 여기는 창선면에 있는 장포 좌측 방파제입니다. 좌측 이쪽으로 일단 들어왔고요. 요 앞에 이쪽으로 못 들어가는구나. 들어간 자리가 있나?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어디로 들어가야 되지? 저쪽인가? 이쪽은 저도 처음이라 저 오른쪽 방파제는 저도 들어가 본 적이 있거든요. 오른쪽은. 저기는 차가 이제 저기 입구까지 들어가서 들어왔다 나갔다 할 수 있는데, 이쪽은 처음이라, 아, 이쪽으로 들어가는 길이 있네. 조심은 해야 되겠네요. 지금 그나마 날이 밝은데 이따가 나올 때는 조심히 조심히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 발판 좋고 해서 볼락이 두루두루 나온다고 해가지고 일단 와봤는데, 아, 여기서도 고기 나오는 자리가 정해져 있을 건데 어디쯤이 무는 자리일지. 이게 볼락은 아무 데서나 다 물지 않거든요. 중간에 여가 있든 뭐가 하나 있어야 고기도 잘 물고 해서, 여기는 일단 뭐 전체적으로 잘 나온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하니까 자리를 일단 한 군데 잡긴 잡아야 되겠어요. 나오기 전에 제가 찍어본 건데, 아래 위로 부네 바람이. 아래쪽이면 뒷바람이라 뭐 크게 상관은 없겠네요. 이쪽에서 일단 해보겠습니다. 먼저 정면 1.5g 지그헤드. 자, 이제 해는 완전히 졌고, 일단 지금 물돌이 이제 앞두고 있어서 물이 좀 들어와야 그나마 입질이 좀 시작되지 않을까 싶고요. 저도 몇 번 던져보다가 채비만 터지고 탐색하는 과정에서 볼락도 안 올라오고 해서 잠깐 앉아서 좀 쉬면서 간식도 좀 먹고 지금 물돌이 지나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초입에 한 두 팀, 저 왼쪽 강바닥 끝발이 쪽에 한 세네 팀 있었는데 내항 쪽으로 이동하신 팀들도 있는 것 같고 새로운 팀도 있고 석축 위에도 좀 준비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일단 물이 이제 간조 지나서 물 들어오기 시작하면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물돌이가 지나고 이제 초들물이 시작이 됐는데요. 10초 카운트하고 살살 감으니까 일단 한 마리가 물었습니다. 씨알은 간신히 킵 사이즈 되는 정도인데 또 입질이 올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 장포 쪽은 저도 처음이라 일단 무는 자리도 잘 모르겠고, 오늘 팀들은 대략 봐도 한 7, 8팀? 지금 외항하고 내항 쪽으로 해서 좌측에만 그 정도 이제 들어오셨는데, 일단 이따 끝나고 한번 전체 조황을 한번 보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아, 슬슬 따라오더니 간신히 바닥권에 붙어서 한 마리 보네. 와, 따티다. 씨알도 크지도 않은 게 딱 고만고만하네. 아, 입질도 감사하네. 옆에 딱 붙어가지고. 일단 삐꾸통 갖고 와서 이쪽에서 한번 해볼게요.
아, 여기 장포 좌측 방파제는 일찌감치 들어와서 7시 반 간조 타임부터 8시 40분 초들물 두 마리 했습니다. 두 마리. 두 마리 하고 철수합니다. 좀 아래쪽으로 내려가 볼게요. 다른 분들은 저 잡으시는 걸 못 봤어요. 대부분 다 빠져가지고 이동 시작하시는 것 같습니다. 한 두세 팀 남아있고 대부분 다 빠졌습니다. 이제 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와, 장포 갔다가 두 마리 간신히 있는 거 확인만 하고 나오는데 차에 기름이 없어가지고 와, 집에 못 가는 줄 알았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일단 미조는 찍어놨는데 기름 넣으러 다시 삼천포로 나갈 수가 없잖아요. 다행히 여기 지족 들어오니까 SK 주유소가 있는데 불은 꺼져 있어도 주유기는 새벽에도 계속 켜놓으신대요. 그러다 보니까 기름은 넣을 수 있습니다. 혹시 저처럼 기름 주유 못하고 들어오신 분들은 지족 대교 건너자마자 남해 들어가는 방면 SK 주유소에서 주유하시면 됩니다.
5km 이상 직진하는 구간입니다.
이 길을 다시 탑니다. 들어오는 길에 긴급 주유하고 내 사랑 미조, 역시 믿을 만한 데는 미조밖에 없나 봐요. 고기들이 수온 때문에 드문물출하는 건지 장포 쪽에서 손맛을 못 봤습니다. 일단 산 타고 물 건너서 볼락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역시나 들어와 계신 분들이 오늘 몇 분 계시네요. 제가 원래 하는 자리가 있는데 저기 불 켜있는 게 그 자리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일단 들어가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절벽 내려갑니다. 염소처럼. 지금 중하층에서 아예 입질이 없다가 상층 지금 5초 카운트 주고 상층 긁고 있는데 거의 다 와서 지금 숏 바이트가 계속 나요. 떠있는 고기라서 지금 볼락인지 뭔지 일단 올려봐야 될 것 같은데 근처 다 와서 입질이 두둑하고 있습니다. 청개비도 잘라 먹고 일단 고기의 정체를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조금 휘어있는 것 같아요. 다른 분이 여기서 해 지기 전부터 계속 하다 가셨거든요. 그분이 볼락을 좀 띄워놓은 건지 볼락은 못 보고 그냥 나가시긴 했어요. 고기는 못 보셨는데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무는 게 있는지 없는지. 나이스. 아, 여기 다 와서 저 볼락인지 뭔지 입질은 계속 있네. 또 잘라 먹었어. 뭐지? 볼락인가? 조금 길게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나이스. 다 와서 입질 있네요. 볼락 같아요. 아, 지금 떠 있는데? 볼락이? 볼락이 떠 있습니다, 지금. 씨알은 나쁘지 않아요. 앞전에 왔을 때 나왔던 사이즈. 자, 오, 씨알 좋습니다. 요 패턴으로 한번 가볼게요. 거의 테트라 다 와서 입질합니다. 네. 테트라 앞에 거의 펴 있어요. 바닥도 아니고 거의 떠 있습니다. 나이스. 상층입니다, 상층. 오, 희한하게 오늘 얘네들이 왜 이렇게 상층에 폈지? 이번엔 바늘 제대로 걸렸습니다. 어우, 왜 이렇게 안 와? 드랙을 너무 풀어놨나? 어우, 여기는 그래도 테트라라 그런가 평균 씨알이 좋습니다. 오, 씨알 괜찮다. 이고요. 야, 씨알 좋습니다. 지금 나오는 거 치고는 알배기들 빠진 거. 야, 카운트 25에서 입질을 하네? 이쪽은 바닥에 있다는 얘기인가? 자, 한번 계속 던져 보겠습니다. 바닥은 안 찍었는데 카운트 25에서 씨알은 잔데 입질은 들어오네요. 입질은 들어옵니다. 씨알은 킵 사이즈 정도는 되겠네요. 애들이 수면에 좀 펴있는 애들이 입질을 좀 했어서 지그헤드 1g, 청개비 잠깐 빼고 웜으로 바꿨습니다. 웜으로. 계속 숏 바이트가 나서 이끼만 따먹고 웜으로 한번 가볼게요. 근데 청개비도 잘 안 되는 날이 있더라고요. 오, 입질 들어오는데요? 나이스. 야, 이게 펴있네, 지금. 펴있습니다. 거의 지금 수면에서 물었어, 수면에서. 오, 웜도 일단 물고 올라옵니다. 웜도. 오, 웜 물고 올라왔습니다. 웜.
입질 바로 받아 먹었습니다. 수면에 떨어지는 거 쭉 받아 먹고 있었어. 털지도 않고. 와, 희한하다. 많이 물고 있었네. 와, 그래도 조금 잠궈주고. 씨알은 나쁘지 않습니다. 이게 일단 웜에 물면 좋아요. 이렇게 계속 안 갈아줘도 되니까. 무는 방향 보니까 자리를 좀 옮기겠습니다. 나이스. 수면에서 받아 먹었습니다. 씨알은 거시기 한데 펴있는 애들이라 그런가 씨알이 크진 않네. 입질. 나이스. 아, 진짜 수면에 폈네, 폈어. 수면에 폈습니다. 폈어. 수면에 폈네, 폈어. 씨알은 나쁘지 않습니다. 입질. 바로 앞에서 물었어. 오, 올라와. 올라와. 괜찮아요. 바로 입질. 10초에서 바로 입질. 조금 깔아앉았네요. 10초 falling bite. 10초 falling bite. Nice. 씨알 괜찮습니다. 오, 왕삼이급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왕삼이급. 야, 오늘 올라온 것 중에 씨알 제일 좋습니다. 으흐. 요런 게 손맛이 좋죠. 요런 게.
나이스. 아, 이번에 걸렸다. 청개비가 숏 바이트가 하도 많이 나서 웜으로 바꿨더니 그래도 이번엔 챔질 타이밍이 조금 맞았습니다. 템포를 조금 늦게 가져갔거든요. 챔질 템포를. 우후. 와라 와라 와라. 아, 씨알 좋다. 아, 씨알 좋습니다. 씨알 좋아. 제대로 물었어, 제대로. 오호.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씨알 괜찮습니다. 아, 그냥 클리어가 오늘 입질이 꾸준하다. 꼬리 움직임이 되게 자연스럽네. 나이스. 와, 진짜 오랜만이네. 2g 5초. 5초 풀링에 약간 상층 긁었는데 오네요. 상층이라 씨알이 도로 자라지는 것 같기도 하고 좀 애매합니다. 아, 오늘은 이 클리어 웜이네, 클리어 웜. 야, 참. 이게 왜 잘 무는지 모르겠다. 그쵸? 아, 이제 한 열 몇 마리? 아, 오늘 쉽지 않네요. 자, 지그헤드 1.5g에 청개비로 다시 바꿨습니다. 다시 수면부터 탐색해 보겠습니다. 5초. 10초도 입질이 잘 없네. 15초 일단 입질 한번 들어왔어요. 나이스. 와, 15초. 지그헤드 1.5g에 청개비 15초 입질 들어왔습니다. 이 지그헤드 그람수에 따라서 카운트는 달라지기 때문에 또 새로 찾아야 됩니다. 웜을 달았을 때랑 청개비를 달았을 때 또 무게가 달라지잖아요. 폴링 속도도 그럴 것이고. 자, 아, 오랜만에 올라온 볼락입니다. 아우, 좋아. 늦게 들어오셨다가 이제 빠져나가고 계신 분들, 저도 이따가 저 산길을 타고 올라가야 됩니다. 집에 가려면.
와, 오늘은 뭐 패턴이 안 잡히네. 패턴이 안 잡혀. 떴다, 가라앉았다. 나이스. 아, 이거 바로 앞에도 입질했는데 빠졌다. 바로 앞에도 입질했는데 빠져버렸어. 청개비만 잘라먹고 가네. 아, 오늘 꼬랑지 땡긴 애들이 많네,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다 잘라먹고 있어, 지금. 오늘 청개비 꼬랑지도 잘라먹고 웜도 꼬랑지만 살짝 당기고 가는 애들이 많아서 일단 청개비는 평소보다 좀 길이를 짧게 쓰고 있습니다. 이게 물에 들어가서 몇 번 애들이 당겼다 놓으면 길이가 더 늘어나요. 그 감안해서 중간중간 조정해주면 숏 바이트를 조금 줄일 수 있습니다. 이제 만조가 얼마 안 남아서 그런가 물이 조금 더 가는 것 같아요. 조금 더 오른쪽으로 던져야 내가 입질 받기 좋은 곳으로 채비가 들어갈 것 같습니다. 아, 또 빠졌어. 아, 바로 앞에서 입질하는 애들이. 오, 또 잘라먹어서 또. 와, 환장하겠다. 요런 식으로 꼬랑지만 딱 당겨서 잘라먹고 가버리네. 환장하겠네, 환장하겠어. 나이스. 와, 테트라 밑에서 받아먹었네. 멀리선 입질이 없고. 아, 야, 들어갔어, 안에? 안 들어갔지. 오, 뭐야 이거. 감시인가? 아, 고기가 안에 들어간 것 같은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카운트를 다시 5부터 30까지 하고 있는데, 와, 입질이 없습니다. 입질이. 만조가 거의 다 돼서 그런가 입질이 없어요. 입질이. 상층에 펴 있는 것도 안 보이고 바닥을 긁다시피 해도 입질이 없습니다. 입질이. 자, 일단 테트라에서 나와서 여기 직벽 쪽으로 왔습니다. 직벽 쪽으로. 미조항이고요. 이쪽에서 지금 이제 만조가 얼마 안 남아서 물은 조금 들어오긴 했는데, 아, 입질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요. 아이고, 입질은 했는데 빠졌습니다. 입질을 했는데 빠졌어요. 다시 한번 던져볼게요. 같은 방향으로. 와, 오늘 뭐 청개비 잘라먹는 날이니 오늘? 와, 희한하다. 테트라를 가든 어딜 가든 애들이 꼬랑지를 잡아당겨서 그런가 이빨이 생겼네. 애들이 없던 이빨이 생겼어? 참.
입질. 와, 간신히 한 마리 입질 받았네. 간신히. 와따 기다. 와, 씨알은 잔데 그렇게 잘지도 않네. 응. 씨알 나쁘지 않은데? 야, 여기 내만에서 잡은 거 치고는 씨알 나쁘지 않습니다. 와, 꼬랑지만 땡기고 그냥 말아버리네. 입질. 입질, 나이스. 아우, 기다. 동이를 좀 찾아야 되는데 좀 찾기가 쉽지가 않네. 아, 여기 딱 요 직벽 요쪽 수심 얕은 데 치고는 씨알이 괜찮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아, 이 새끼 이거 씨. 내 고기 빼갔네 저거. 자, 지금 시각 2시 17분입니다. 오늘 쉬는 날이라 좀 늦게까지 해보고 있고요. 만조가 2시라 이제 초날물 시작됐습니다. 한 3, 40분 정도만 더 해보고 철수할게요. 일단 물돌이 타임이라 쉽지가 않습니다. 자, 오늘 조황입니다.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두, 열네, 열여, 열일곱. 고양이가 한 마리 채간 것까지 하면 18마리네요. 와, 20개 채우기가 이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자, 일단 살아있는 건 방생하고 죽은 것만 친구 좀 챙겨주러 담아가겠습니다.